맛이 어떤 것 같아? 최고야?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GS25시 편의점에서 구입한 베이컨 소세지 제품 되겠습니다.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 이게 뭐지? 하셨는데 베이컨을 위에다가 햄에다가 둘둘 말랐고요.
응.
전자레인지에다가 30초 돌리시면 되는
그럼 삼촌 내가 뭐 이렇게 잘라서 여기 이 부분 먹을 테니까 삼촌 요 부분.
<laughs> 자, 베이컨 좋아해?
음.
알았어. 베이컨을 자주 해줄게. 자, 돼지고기가 한 67% 정도 들어가 있고요. 고기를 갈지 않고 다져 만든 탱글탱글한 식감 돼 있고, 뭐 베이컨 돼 있고요.
몰라, 베이컨 좋아하는데.
100g에 265kcal 제품인데, 뭐 그냥 드시랍니다. 가격 2,000원이었고요. 자, 어디서 만들었을까요? 제조업소는 서부 충남 고품질 양돈 클러스터 사업단 행복. 이름도 길어라. <laughs> 자, 돼지고기는 뭐 국산, 베이컨은 국내 가공한 헝가리산이라고 들어가 있고요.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 뭐 적당히 들어가 있는데 지방하고 포화지방 뭐 많이 높은 편이고요. 콜레스테롤도 높고 단백질도 좋은 것 같네요. 전자레인지 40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뜯어서 돌려야겠죠? 자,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자, 이렇게 뭐 소세지 위에다가 베이컨을 둘둘 말았습니다. 우리 연서는 베이컨이 뭔지도 모르고 먹고 싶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,
알아. 알긴 알아.
베이컨을 둘러서 햄이 좀 싼 맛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. 햄도 좀 탱탱합니다. 탱탱하고요. 자, 베이컨도 한번 먹어볼까요? 베이컨만 따로.
아니,
줄게, 잠깐만 기다려. 그냥 베이컨은 뭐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요. 이번에 한번 베이컨이랑 햄이랑 같이 먹어봐야지.
됐지 이제?
잠깐만 좀 씻고. <laughs> 배고프시다고? 그냥 식감이 괜찮다. 두 개가 이렇게 어울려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아주 강력 추천까지는 아니긴 하지만, 1,500원짜리 드실 거면은 한 500원 정도 더 투자하셔서 조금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베이컨이라고 해봤자 뭐 그냥 어떻게 보면 훈제 돼지고기 거의 얇은 거 위에다 붙였는데, 소세지 위에 그 훈제 그 들어가서 식감이 나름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니까 기회 되시면. 그래서 토마토 케첩 뿌려줄까?
응.
응? 응. 자, 우리 케첩 뿌려갖고 먹는데 뭐 햄도 괜찮고요. 그냥 뭐 저기 뭐 베이컨이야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셨어. 2,000원 정도에 판매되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, 한 끼는 부족하겠지만 애들 이렇게 간식으로 간단하게 먹기엔 좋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음.
에, 잘 먹는다 우리 연서. 오늘 이제 식사 끝.
가자.
그만 먹어 임마.
가자!
안 돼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네, 가자.